너 불러려고 했는데.
어머, 미치겠다.
젖 먹이고 하는 거. 이렇게 찍, 이렇게 찍으면 돼?
그랬어? 너구나. 그 얌전하던 애.
이렇게 찍으면 돼? 어?
어?
밥 줘서 밥 먹고.
그랬어? 아이고, 앉아봐, 엄마.
야, 이렇게 찍으면 되냐?
아니, 엄마가 이렇게 찍어도 되지. 아이고, 이제 앉아서. 얘 이제 애기구만.
어, 밥 먹네.
아이고.
밥 먹나, 잘.
엄마, 애기. 안녕. 어이구, 니네 새끼는 여기, 니네 새끼는 여기 있고.
먹었어.
하여간 난리도 아니다.
저, 뒤도 있어.
어? 얘는 이제 낳네, 엄마. 한 두 달 됐나 보네.
어.
어? 아이고.
그리고 밥은 먹어.
얘, 얘 맨날 밥 놓으면 안 먹고 그 쳐다보고만 있는 애 걔잖아. 너도 새끼 낳았어? 아이고, 이뻐라. 새끼 낳았어?
한 놈이 또 있어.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젖 먹이는 거야.
야, 이거 얼굴 다 보인다.
어? 어? <laughs> 아이고. 어쩌을까? 어쩌을까? 도망갈까봐. 무서워하지 마. 할머니가 맨날 밥 주는데 뭘 무서워해. 그치? 어, 야옹야옹해. 반가워? 아이고, 애기 이뻐라. 어? 야, 니네는 이 차 밑에가 있고. 아, 나옹아, 나옹아, 나옹아.
영상 찍어.
애기랑 왔어? 어? 아이고, 이뻐라. 나옹아, 나옹아. 또 새끼, 그, 아, 줘봐, 줘봐. 또 배가 이렇게 생겨서 어떡해. 아이고, 이뻐라. 엄마 닮은, 어? 엄마 닮았어요? 아빠 닮았어요? 했어? 어? 아유, 둘이 제 얼굴은 똑같이 생겼네. 응? 어떻게 해? 어? 어떡하냐, 이뻐서. 밤새 어디 가서 놀았어? 어? 얘네 이거, 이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laughs> 생긴 게 똑같아. 야, 어떻게? 어휴, 밥 먹어. 너도 밥 먹으러 따라가. 밥 먹으러 따라가. 어, 더우니까 오래. 엄마가 오래. 엄마가 오래. 응? 엄마가 오래잖아.
무릎을 또 찍어.
물 먹고? 뭘 도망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찍어.
아, 뭘 무서워해, 뭘 무서워해. 뭘 무섭다고, 어? 같이 먹어봐.
밥 먹자, 다 먹었어.
아이고, 할머니 가게도 막 왔다 갔다 하네. 응?
응. 저기 도망 간 놈 왔다.
진엄마 들어가니까 둘이 또 따로서 들어가. 정말 신기하네요. 신기해. 나옹아, 밥 먹어봐. 밥 먹어. 또 새끼 또 가져가지고. 진엄마 들이밀고 먹네. 아이고. 너도 먹어봐. 너무 좁아? 괜찮아, 먹어. 이빨로 깨무는 소리가 나네. 응? 뭐, 아이고. 지 새끼라. 아이고, 지 새끼라고 뭐라고 안 하네, 엄마.
응?
지 새끼라고 뭐라고는 안 해.
아니요. 새끼 먹은 뒤에 먹는단 게. 이거는 또 배불러서.
그래도,
양호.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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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
잉크해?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 하잖아.
잉크해? 어휴, 할머니네 가게에서 이렇게 왔어?
이봐. 알아듣는가 봐요.
어?
알아듣는가 봐요. 계속 있다가.
그래도 밥 주는 줄 알고 어디 도망도 안 가네.
잉크, 잉크.
어? 이제 엄마 먼저 먹으래. 지 몇 번 먹더니만 엄마 먹으라고 기다려주네.
음, 엄마는 많이 안 먹었어. 저거 둘이 오고 저것이 와서 먹고 지금 시간에.
그러니까 봉지 뚜껑을 꼭 묶어놓으라고, 바람 나가니까. 뭐 할머니 쳐다보네. 할머니 쳐다봐.
잉크, 잉크, 잉크.
할머니 쳐다봐, 할머니. <laughs> 뭔 말하는지 귀가 쫑긋쫑긋하네. 어?
알아듣는 것처럼 꼼짝거리잖아요.
어, 어, 그치.
잉크, 잉크.
눈동자는 지 아빠 닮고 약간 생긴 데는 지 엄마 닮았나 봐. 어휴, 그래. 너도 아빠 닮았지, 너. 내 니네 아빠는 어디 갔냐? 아이고, 시원해. 여기가 시원하지? 어?
그, 우리 새끼 낳은 놈만 계속 여러 마리 주는 거야.
시원해. 어.
저, 이렇게
아니, 그때, 그때 난 애들 두 마리, 한 마리 더 있지 않았어?
우리 두 마리 있었다 못 찾았고,
응. 아, 그때 뒤로 얘네 다시 난 애들이야.
두 마리 놓고, 아, 다시 난 애는 우리 집에 또 있어.
아, 그래?
세 마리 우리 그때, 야가 말고, 그 애들, 애들.
얘가 난 애가? 아, 그니까 걔는 걔 봐. 얘가 난 애가 지금 둘 낳고 지금 뱃속에 또 있는 거잖아.
응, 세 번째.
근데 난 얘가 세 마리 난 줄 알았더니 두 마리만 있네. 저번에 세 마리 놀더니만.
두 마리.
저 폼 봐.
언제 네 마리 낳았었는, 문정이 왔을 때 봤나?
엄마, 저 폼 봐. 강아지처럼 저러고 있네. 강아지도 턱 꼬고 있거든, 저러고. 어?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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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봐라, 봐라. 어이구. 어? 아이고, 이뻐라. 많이 먹어야 새끼 젖을 주지. 응? 반가워. 아이고, 엄마 돼서 왔어? 어? 엄마 돼서 왔어? 얘 제일 애긴가 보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밥 많이 먹고 새끼 젖 많이 주고 잃어버리지 말고, 어? 아이고, 아이고, 도망가라, 아이고, 도망가라. 뭐가 무서워서 도망가? 어? 뭐가 무서워서? 도망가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엄마한테 와, 니네 엄마한테. 니네 엄마한테. 물도 먹어야지, 물.